안녕하세요. 장난감 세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늘은 화요일이고요. 다 토요일 날에 이제 저희 학교 앞 문구점에서 뽑기를 했었어요. 근데 이제 4,000원짜리 썬더일레븐 카드덱? 지금은 인기가 없어서 이렇게 뭐 상품으로 넣었다고 하는데 제가 그 뽑기를 하면서 이게 걸렸어요. <coughs> 이렇게 제가 한번 뜯어보긴 뜯어봤는데 안에 건 안 봤거든요. 저기 살짝 뜯겨 있고요. 이게 찢어졌어요. 이렇게. 잠깐만, 이거 잘 안 열리더라고요, 이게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. 이게 그러고 보니까 테이프가 붙어있, 아야. 아, 진짜. 잠깐만요. 그냥 대충 이렇게 잘라주시고 한번 꺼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게 뭐죠? 이런 건데 뭐 등등 여러가지 뭐 어택 뭐 소드 똑같은 게 두 개가 한껏 같이 들어있네요. 네, 하나가 안 빠졌네. 로스트 엔젤? 이게 뭐죠? 제가 썬더 일레븐에 대해서 몰라서 일단 요거 뭔지 아시면 혹시 조금 알려주세요. 되게 뭐 좋은 거다 뭐 안 좋은 거다 이렇게 알려주세요. 안 좋은 거도 솔직히 상관없거든요. 제가 이거 가지고 놀 게 아니라서 저도 이거는 뽑히기 싫었는데 뽑힌 거라서 이거 이제 다른 사람한테 줄까 하는데, 일단은 요거 뭐 어떤 건지 조금 알려주세요. 일단 그러면은 이상 썬더일레븐 카드덱과 함께 온 장난감 세상이었습니다.